인터넷 투자 정보, 유튜브, 종목 토론방, 넘쳐나는 투자 정보, 대체 어떤 정보를 봐야 하지? 재테크존! 당신을 위한 투자 정보가 한 곳에. SBS Biz 재테크존에선 실시간 투자 정보도 볼 수 있지. 1대1 종목 상담도 가능하지. 기업 탐방 리포트도 보여주지. 심지어 무료? 함께 가요 수익 꽃길로 재테크존과 함께. 검색창에 재테크존을 검색하세요.
10월 증시가 상승 동력을 찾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새롭게 시작한 11월 역시 미국 대선과 FOMC라는 굵직한 이벤트를 앞두고 경계 심리 확산 속에서 관망세가 짙어지고 있는데요. 국내 증시가 이 변수들을 뚫고 11월 극적 반전에 나설 수 있을까요? 시장 전망과 대응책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3분기 세부 실적을 공개한 가운데 엔비디아의 퀄테스트에서 유의미한 진전을 거뒀다고 밝혔지만 시장의 반응은 차갑기만 합니다. 주요 증권사에서 구체적인 증명이 필요하다며 목표 주가를 잇따라 하향 조정하고 있는데요. 언제쯤 삼성전자에 드리운 먹구름이 걷히게 될까요? 잠시 후 삼성전자에 대한 정확한 진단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글로벌 지정학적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방산주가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3분기 호실적에 미 대선 공통수혜주로 부각받으면서 추가 상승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데요. 부진한 시장 상황에서도 독보적인 상승 화력을 뽐내는 방산주, 잠시 후 지금 담아둘 one pick 5스타 함께 엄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들에게 속 시원한 해법과 전략을 세워줄 투자 가이드 백발백중 필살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주식시장을 뜨겁게 달군 이슈들을 다각도로 분석, 수익으로 이어지는 특급 전략까지 세워드리는 이슈줌 시간입니다. 이 시간 허해남, 이동우, 김상두 대표와 함께합니다. 먼저 이번 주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었을까요? 바로 확인해보죠.
최근 지지부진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방산주의 상승세 단연 돋보였습니다. 글로벌 정세 불안에 북한 돌발까지 이어지면서 방산주 중심으로 수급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번 주 주요 방산주들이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더욱더 주목을 받았죠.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해외 수출 호조에 힘입어서 이제 한국 방산업체 4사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LIG 넥스원이 3분기 실적을 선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방산 부분은 좀 견조한 수익성을 보였는데요. 3분기 매출액이 약 2조 6천억 원, 그리고 또 영업이익은 약 4,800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는 각각 전년 동기 대비 62%, 그리고 또 457% 증가한 수치입니다. 향후 좀 전망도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4분기에도 국내 수주 물량이 이미 실적에 반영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좋은 흐름은 연결될 전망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고 이에 이어서 또 중동 리스크까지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국의 이제 국방비의 어떤 그 증가의 이런 취지를 평가했을 때 한국 방산업체의 수혜는 이제 당분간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주 있을 미 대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과 해리스 부통령이 초박빙의 접전을 이어가고 있는데 두 후보 모두 안보 강화를 공약으로 내세우면서 방산주가 공통수혜주로 더욱더 부각받는 모습이에요.
네, 일단은 뭐 전 세계적으로 두 개의 전쟁 관련된 이슈가 크기 때문에 두 후보 모두 안보 강화에 열을 올리면서 방산주가 계속해서 부각을 받는 모습인데요. 두 후보가 우크라이나랑 이제 러시아 전쟁에 관련돼서는 트럼프 후보는 이제 필요한 만큼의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최대한 빨리 끝내겠다는 의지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해리스 후보 같은 경우는 필요한 만큼의 이제 우크라이나 지원을 약속하면서 다른 양상이 나오고 있는 만큼이지만 결국 이제 이스라엘과 이제 중동 관련, 이란 관련해서 이제 갈등 대해서는 누가 당선되더라도 쉽게 끝나지 않을 전망들이 조금 우세해서 방산주가 계속해서 강조받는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제 트럼프 당선 시에 이전 임기 때처럼 북한과의 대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서 경협주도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좀 최근 단기적으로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방산주와 경협주가 같이 강세를 좀 보이는 점도 특이점으로 좀 주목을 받고 있어서 아마 단기적인 고점 추격 매매는 당분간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잇따라 호재들이 더해지면서 올해 국내 방산주가 가파른 상승세를 펼쳤습니다. 주요 방산주 빅4의 주가 상승률을 살펴보면 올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174%, 현대 로템, LIG 넥스원도 100% 안팎의 놀라운 강세를 펼쳤는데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한국항공우주 주가 상승률이 좀 아쉬웠던 것 같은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한국 항공우주가 다른 방산주에 비해서 사실 시세는 좀 안 났는데 일단 한국 항공우주가 방산 쪽보다는 일단 우주항공 테마 쪽에 어떤 색깔이 좀 짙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물론 연간 수주가 좀 지연된 측면도 있었는데 동사 같은 경우는 2022년도 주가 자체가 한 63,900원의 고점을 형성하고 난 이후에 최근 보면 주가가 2년 동안 계속 박스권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2년도에는 다른 방산주에 비해서 한국항공우주는 그 당시 주가가 한 120% 이상의 상당한 상승을 보이면서 상승률 1위를 아마 지금 기록을 했을 텐데 그런 거에 비하면 올해는 주가가 상당히 지금 못 올랐습니다. 하지만 지금 LIG 넥스원이나 한국항공우주나 실적이나 당기 순이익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올해 뭐 당기 순이익이 한 2천억대 초반인데 지금 시가총액 보면 5조 원대거든요. 사실 비슷해요. 그런 거 보면. 그래서 한국항공우주는 2022년도에 미리 주가가 올라서 선반영이 됐고 지금은 좀 조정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에 다른 종목하고 비교했을 때 못 올랐던 LIG 넥스원이나 그 외 종목들이 키 맞추기 상승이 나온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다수의 방산주 올해 주가 상승폭이 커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방산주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이 많은데 추가적인 상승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저 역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세계 각국의 국방비 증강에 뛰어들면서 당분간은 한국 방산업체의 이제 호조도 이제 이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한국 방산업체는 이제 빠른 납기, 그리고 또 검증된 성능, 뭐 높은 가성비 측면에서 좀 높은 이제 경쟁력도 이제 확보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방산업체의 특성상 이제 수주를 기반으로 운영되는데 이미 올해 생산량이 이제 작년 생산량보다 이제 증가됐기 때문에 이런 기조는 역시 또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네, 자 그렇다면 방산주 가운데 특히 어떤 종목에 집중하면 좋을까요? 세 분이 엄선해 오셨는데요. 바로 확인해 볼까요? 네, 지금 이동우 대표님 현대로템, 김상도 대표님 한국항공우주, 허해남 대표님 현대로템. 지금 현대로템이 두 분의 선택을 받았는데 계속해서 좀 우상향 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나 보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방산주이기도 하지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이기도 한 이제 현대로템이 매출 구성에서도 아마 그 영향력을 조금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기본적으로 이제 최근에 디펜스 솔루션에 대한 매출이 조금 많이 올라왔고요. 우크라이나 재건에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올 시에 그것 또한 이제 헤지로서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실제 이제 레일 솔루션과 디펜스 솔루션이 각각 45%씩 구성을 해서 전년 대비해서 13%, 그리고 영업이익은 110% 증가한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아직 K2 전차 2차 계약을 앞두고 있어서 납품량 증대로 인해서 4분기 실적도 우상향을 조금 더 이어나갈 것으로 보이고, 향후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인한 철도 레일 솔루션도 매출까지 확장될 경우에는 아마 top pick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김상도 대표님은 한국항공우주 선택해 주셨는데 박스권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네, 네. 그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실적도 좋고 상당히 좋다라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한국항공우주를 볼 때 지금 2년 동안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최근에 보면 이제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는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KB증권 리포트에 따르면은 사실 내년에 계약 예정이었던 필리핀 쪽에 FA50 경전투기 수출 이 부분이 아마 올 하반기에 지금 계약이 좀 성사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게 보인다라는 리포트가 지금 나온 게 있고, 어쨌든 완제기 수출에 강력한 수주 모멘텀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에너지가 지금 모아지는 어떤 그런 과정 속에서 이런 수주가 터졌을 때 오히려 주가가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당신에게 필요한 투자 정보가 있는 곳 검색창에 크존을 검색하세요.